그쵸?
굉장히 뭐 상승세 자, 에이엔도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요.
끝까지.
네, 어, 좋아요.
모어도 그렇고요.
이제 네네.
자, 사실 이대로 경기가 끝난다면 이 패로서 이제 에이엔이 탈락하는 상황인데도 네, 끝까지.
그쵸. 팀에 많이 이제 못 뛰었던 인원들도 나오면서 그렇죠.
네.
경기 뛸 때 같이 응원해주는, 네.
네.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죠. 아, 그러면 삼 점!
그렇죠. 아하, 아쉽고요.
어, 뭐, 패스가 뭔가 빠진 것 같았는데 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야, 개인적으로 모어의 십이 번 김상호 선수의 기량이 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아하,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에인도 한번 보여줘야죠.
자, 왼쪽 스크린 걸렸고요.
스크린 받고, 아, 롤을 한번 해주면 좋았을 텐데.
지금도, 지금도, 아, 지금도.
네. 근데 아무래도 최현석 선수가 제 생각에 체력적으로 부담이 돼서 오늘 pick and roll을 못하는 선수는 아닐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네.
기량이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못하지 않았나, 롤을.
자, 최현석. 그쵸, 그쵸. 이게 보, 보는 입장과 뛰는 입장은 매우 다르기 때문에 이제.
힘들거든요, 사실. 네. 게다가 그리고 A는 장세호 선수가 또 인사이드 핵심 선수인데 지금 부상 때문에 계속 벤치에 있어서 아마 또 부담감이 가중됐을 거고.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는 이제 보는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들이 보여주는 게 좀 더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오늘 활약이 좋았던 정원순 일 구.
네, 좋았어요. 아이고. 이후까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아, 들어갑니다. 네.
자, 일 분 정도 남았고요. 경기는 아무래도 이제 끝이 나가고 있는 것 같고, 양 선수들 다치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건 다치지 않고.
그렇죠. 네. 상해요.
자, 그들
자, 포지션이 좋아요, 모어는 일단. 네.
여러 찬스 만들고 그거 하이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자, 모어 공격이 선언됐죠?
네.
네.
라인의 벤치 분위기 굉장히 좋네요. 지면 보통 아, 예선 탈락이거나 하면 조용히 있는 팀들이 많은데, 네, 끝까지 응원해주고.
그러게요. 네. 그렇죠. 자, 딸기운 한 번 더. 아하.
자, 리바운드, 정원수 리바운드. 자, 마지막 공격 나가야죠. 자, 패스로.
어허, 좋은 스텝.
어휴, 아유!
아하, 자, 육 번 남준현 선수가 네, 마지막에 좋은 스텝 한번 보여줬고요.
네.
남은 시간 일 초. 네, 경기 이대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이제 마무리됩니다. 사십구 대 삼십, 사십구 대 삼십 대 사십구로 모어가 십구 점 리드하고 경기 마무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